약속하건대 분명 좋아질 거예요. 나태주 에세이 더블북. 져줄 줄 아는 사람. 우리 삶은 어차피 하나의 게임과 같다. 올라가면 내려가고 이기는 편이 있는가 하면 지는 편이 있게 되어 있다. 기왕이면 올라가는 인생, 이기는 인생이기를 소망한다. 그러나 항상 이길 수 없다는 데에 우리 고민이 따르고 아픔이 생긴다. 열악한 환경에 처했을 때 인간은 조그만 승부욕에 더욱 집착하게 되어 있다. 이겨야 한다. 져서는 안 된다. 그렇게 스스로를 닥달하게 된다. 내 경우도 마찬가지. 무엇 하나 남보다 우월한 게 없었다. 어린 시절엔 인간적 노력보다는 타고난 조건이 더 중요하게 작용한다. 신체적 조건, 부모의 직업, 가정경제, 고향, 가문 등 정말로 내세울 거란 하나도 없었다. 머리 하나 명석하다는 것이 어려서부터 어른들이 거는 기대였다. 이런 경우 사람은 편벽지게 되어 있다. 어딘가로 내밀려 오직 한 길이란 생각에 붙잡힐 수밖에 없게 되어 있다. 그야말로 죽기 아니면 살기, 외통수가 되는 것이다. 절대로 져서는 안 되는 일이었다. 오로지 이겨야 했다. 이기는 것만이 살아남는 길이었다. 이런 사람치고 성격이 모질지 않은 사람이 없다. 그가 유순한 인간으로 보인다면 그건 거칠에만 그럴 뿐 내면은 더욱 강팍하기 마련이다. 나는 어려서부터 지는 방법을 배우지 못했다. 누구나 인간은 어린 시절 어른들로부터 지는 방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 그러므로 어른들은 어린 세대들에게 너그러이 대할수록 좋다. 그러나 나는 그러지를 못했다. 이기라는 말만 들으며 자랐다. 양보는 미덕이 아니요 수치였고 패배였다. 그래서 칭찬도 받았고 나름대로 성취감도 있었다. 또래들과 어울려 운동경기라도 즐겼다면 지는 방법을 배웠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운동하고는 애당초 거리가 멀어 스스로 배우는 기회마저 갖지를 못했다. 오기만이 가득 찬 인간이 되고 말았다. 어른이 되어 아이들을 낳아 키우면서도 양보하는 방법, 때로는 질 수도 있다는 걸 가르치지 못했다. 아예 그러려 하지 않았다. 내 모범은 이기는 것이었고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는 일이었던 것이다.
입에 발린 말이 잘하라는 말이었고 남들에게 뒤져서는 안 된다고 이기라고만 요구했다. 우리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부모를 대신해서 세상에 나가 싸우는 싸움꾼이었다. 제 엄마도 아침마다 문 밖으로 아이들을 내보내면서 잘하고 오라고 등을 밀었고 저녁이면 오늘도 잘하고 왔느냐 아이들을 맞았다. 지금 나는 어린 시절 질 줄 모르는 아이였던 것을 부끄럽게 생각한다. 더구나 내 아이들에게 양보하는 인간, 져줄 줄 아는 사람의 본을 보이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 날마다 최선을 다하며 산다는 것은 얼마나 피곤한 일이고 지긋지긋한 일이겠는가. 오늘도 최선을 다하자. 뭐 그런 게 내가 아이들에게 요구한 가훈 비슷한 것이었으니까 말이다. 다른 사람을 이기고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일까? 이제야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자기한테 자기가 슬그머니 져줄 줄도 아는 그런 사람이어야 스스로 충분히 반짝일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딸아이한테보다 아들아이한테 지는 것을 가르치고 본을 보여주지 못한 게 참으로 안타깝다. 너무나 경직되게 사는 모습만 아이에게 보여주었고 또 바라지 않았나 싶다. 질 줄 아는 것도 마음의 능력이다. 그건 마음의 넓이, 유연함, 너그러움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다. 빡빡하게 사는 인생, 앞서는 인생, 승리하는 인생도 좋다. 그러나 때로는 슬그머니 져주는 인생도 부드럽고 여유 있어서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는 인생이다. 기회가 허락된다면 이제라도 아들아이에게 져주고 싶다. 양보하며 살고 싶다. 한 번이 아니라 여러 차례 그렇게 하고 싶다. 그래서 내일날 아들아이가 제 아이를 낳아서 기를 때 질 줄도 알고 양보할 줄도 아는 인간의 본을 보여주기를 희망한다.